8월 25일 저녁 8시 불꽃야구 17회가 공개되자마자 온라인은 폭발했다. 본방 사수라는 말이 무색할 정도로 공개 1분 만에 시청자 5만 명이 몰려들었고 10분 만에 10만 명, 34분 만에 15만 명을 돌파했다. 방송이 시작된 지 1시간 20분 만에는 동시 시청자가 20만 명에 육박하며 최고 22만 명을 찍었다. 이는 단순한 예능 프로그램이 아니라 하나의 사회적 현상임을 입증하는 수치였다. 매주 20만 명 이상이 본방송에 집결하는 불꽃 야구는 그 자체로 이미 국민 예능 반열에 올랐다. 17회는 경기 자체의 스토리부터 파급력이 대단했다. 신재영, 송승준, 선성권이 차례로 마운드에 서며 긴장감이 극대화됐고 곧이어 터져 나온 만루 홈런은 팬들을 광란의 도가니로 몰아넣었다. 단순히 홈런 하나가 아니라 드라마 같은 서사를 완성하는 순간이었다. 야구 해설가들은 이를 두고 야구의 묘미와 예능적 각본이 절묘하게 맞아떨어진 장면이라 평가했다. 팬들은 경기 장면을 캡처해 SNS에 쏟아내며 이 장면 하나로 1년치 스트레스가 풀렸다는 반응을 보였다. 하지만 17회에서 가장 큰 충격은 경기가 아니라 방송 말미에 터졌다. 스튜디오C1 제작진이 준비한 대형 이벤트와 시스템 개편 소식이 공개된 것이다. 바로 단건 팬사인회 개최와 새로운 후원, 멤버십 시스템 도입이었다. 시네큐 신도림점에서 팬사인회가 열리며 단순히 사인을 받는 차원을 넘어 선수들과 본방송을 함께 시청하는 전례 없는 기회가 주어진다. 오는 9월 1일에는 이강길, 오세훈, 김선우, 정용검, 유희관, 김문호, 이대은, 선성권이 팬들과 만난다. 9월 8일에는 이택근, 정희윤, 신재영, 최수현, 강동욱, 박준영 등 또 다른 라인업이 대기 중이다. 팬사인회 라인업은 매주 달라지며 이는 단순 이벤트가 아니라 팬덤과 선수가 직접 교류하는 새로운 형태의 콘텐츠라는 평가가 나온다. 응모 방식은 결코 쉽지 않다. 먼저 시네큐 예매를 성공해야 하고 이후 응모 링크를 통해 네이버 폼을 작성해야 한다. 두 단계를 모두 거쳐야만 추첨 대상이 된다. 그렇기에 팬들은 이미 피케팅을 준비 중이다. 커뮤니티에는 예매 성공 노하우와 빠른 접속 방법, 심지어는 인터넷 속도 테스트까지 공유되고 있다. 이번에 못 가면 평생 후회한다는 글이 줄을 잇고 실제로 예매 오픈 전부터 시네큐 서버 폭주가 예상된다. 그러나 진짜 판도를 뒤흔든 건 스튜디오 C1의 자체 후원과 멤버십 시스템 도입이었다.
지금까지 팬들은 유튜브 슈퍼챗을 통해 제작진을 지원했지만 유튜브 수수료와 세금을 거치고 나면 실제로 크리에이터가 받는 금액은 절반 수준에 불과했다. 이번 개편으로 팬들이 스튜디오C1 공식 홈페이지를 통해 직접 후원하면 100% 제작진에게 전달된다. 이는 곧 팬들의 응원이 곧바로 불꽃 야구의 제작비로 이어진다는 뜻이다. 제작진과 팬들이 직접 연결되는 구조가 만들어진 셈이다. 실제로 업데이트 직후 홈페이지에는 후원을 마친 팬들의 인증이 올라오며 드디어 내 돈이 제작진에게 온전히 전해진다는 안도의 목소리가 이어졌다. 멤버십 상품 역시 파격적이다. 월 단위 자동 결제로 VOD를 고화질, 무광고로 시청할 수 있으며 현재 720p까지만 제공되는 화질을 넘어서는 프리미엄 시청 환경이 예고됐다. 여기에 라이브 이용권도 추가된다. 이는 특정 라이브 방송을 유료로 결제해 시청하는 방식으로 아이돌 업계에서 흔히 보던 유료 스페셜 방송과 유사하다. 아직 구체적인 콘텐츠는 공개되지 않았으나 전문가들은 불꽃야구 출연진의 비하인드 영상이나 특별 매치가 유료 콘텐츠로 제공될 가능성이 크다고 전망했다. 전문가들의 분석은 명확하다. 단순히 예능 프로그램의 영역을 넘어 불꽃야구는 새로운 엔터테인먼트 비즈니스 모델을 제시하고 있다는 것이다. 콘텐츠와 수익 구조를 동시에 혁신하며 팬덤 문화와 경제 구조가 맞물리는 현상은 이미 K-팝 아이돌 산업에서 입증된 바 있다. 이제 그 흐름이 야구 예능으로 확장되고 있다는 해석이다. 방송 관계자는 불꽃 야구의 성공은 방송사가 아닌 1인 제작 스튜디오가 팬덤을 기반으로 어디까지 성장할 수 있는지를 보여주는 실험이자 성공 사례라며 앞으로 더 많은 제작자들이 이 모델을 참고할 것이라고 말했다. 팬들의 열기는 말 그대로 폭발 직전이다. 예매 성공하면 인생 버킷리스트 달성이다. 후원 구조가 바뀌니 마음 놓고 기부할 수 있다. 이건 단순히 시청자가 아니라 역사에 동참하는 일이다. 같은 반응이 쏟아지고 있다. 불꽃야구 커뮤니티에서는 이미 팬사인회 당첨 기원 글과 내가 꼭 응모에 성공하겠다는 인증샷이 올라오고 있다. 심지어 어떤 팬은 서버 터져도 끝까지 도전한다며 예매 전날부터 PC방에서 대기할 준비를 한다고 밝혔다. 짧은 4개월 만에 3만 구독자를 돌파한 불꽃야구 채널. 제작진은 기적 같은 일이라며 팬들에게 감사를 전했다. 불꽃야구 연구소 측은 3만 구독 달성을 기념해 특별 후원 이벤트를 준비 중이라고 밝혔고, 팬들은 이제는 우리가 제작진에게 직접 힘을 보탠다며 더 뜨겁게 호응하고 있다. 팬들의 기대는 단순히 다음 회차에 그치지 않는다. 9월 개장하는 전용구장 파이터즈 파크, 그리고 본격적인 예능 경쟁이 시작될 미래를 향해 있다.
한 팬은 이건 단순한 프로그램이 아니라 우리 세대의 축제다. 지금 이 순간을 함께하는 것만으로도 영광이라고 말했다. 나 역시 시청자로서 불꽃 야구가 걸어온 지난 4개월을 되돌아보면 가슴이 벅차다. 작은 예능 실험이라 생각했던 프로그램이 이제는 거대한 문화 현상으로 자리 잡았고 팬덤과 제작진이 하나가 되어 새로운 역사를 써 내려가고 있다. 우리가 함께 웃고 울며 응원하는 이 순간은 분명 한국 예능사에 오래 남을 장면이 될 것이다. 짧은 시간 동안 눈부신 변화를 만들어낸 불꽃야구, 이제는 단 하나의 질문만 남았다. 앞으로 이 불꽃은 어디까지 번져나갈까? 전문가들은 이미 문화 산업의 도약은 시작됐다고 말한다. 그리고 그 답은 결국 팬과 시청자의 선택에 달려있다. 당신은 이 역사의 순간을 함께할 준비가 되었는가? 짧은 4개월 만에 3만 구독자를 돌파하며 이제는 전용구장 파이터즈 파크 개장과 새로운 후원 시스템까지 품은 불꽃야구. 전문가들은 예능과 스포츠의 융합이 만들어낸 새로운 경제 모델이자 평가하고 팬들은 우리가 직접 역사를 만들어간다며 뜨겁게 반응하고 있습니다. 과연 9월 이후 불꽃야구는 단순한 예능을 넘어 하나의 문화 산업으로 도약할 수 있을까요? 정답은 이미 나와 있습니다. 시청자와 팬, 그리고 당신의 선택이 불꽃야구의 미래를 결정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으로 다음 이야기를 함께